네, 이번 시간에는 이제 기본적인 절대부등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절대부등식은 제가 그냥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절대부등식은 부등식의 항등식, 간단히 말해서 항부등식이에요. 항부등식 하면 근데 약간 뭔가 약간 항생제 느낌 나고 뭔가 좀 아, 재미없잖아. 그래서 그냥 절대부등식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. 자, 이제 그러면은 그 절대부등식 중에서 기본적인 것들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그게 뭐냐면은 첫 번째 한번 볼게요. 네, 첫 번째 어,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. 선생님, 여기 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아니, 이가 들어가도 그게 맞긴 맞는데 이 들어간 거는 너무 당연하잖아요. 절대부등식이 아니라 그냥 누구나 아는 거. 그래서 이번에는 이것도 맞거든요. 그럼 지금부터 증명해 보도록 하죠. 이제 음, 잠깐만요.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을 앞으로 하는 완전제곱식을 만들면은 여기 반의 제곱이 성립해야 되니까 b제곱을 뭘로 쪼개야 될까요? 플러스 사분의 일 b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 b제곱으로 쪼개야겠죠? 왜? 이거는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에이비고 이분의 일 b를 제곱하면은 사분의 일 b제곱이니까. 알았죠? 이제 그럼 이거를 고쳐보면은 이제 a제곱 플러스, 아니 a제곱 뺄게요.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b제곱, 아니 제곱이 계속 실수하네요. 플러스 사분의 삼 b제곱은 영보다 크다. 네, 아까 제가 전제 말씀을 안 줬는데 a랑 b는 모두 실수예요. 이건 실수 제곱 플러스 실수 제곱이죠. 이거 영보다 크죠? 영보다 같거나 크죠? 영보다 같거나 크죠? 이거 두 개 더한 거는 영보다 같거나 크죠? 네, 이렇게 하나가 완성됐고요. 이제 두 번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에이비 빼기 비씨 빼기 씨에이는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. 등호는 a랑 b랑 c랑 같을 때 성립해요. 왜 그러냐면은 곱셈 공식 이거 수상할 때 외웠잖아 우리. 이분의 일 A 빼기 B 제곱 플러스 B 빼기 C 제곱 플러스 C 빼기 A 제곱, 실수의 제곱 플러스 실수의 제곱 플러스 실수의 제곱. 그럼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요. 플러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플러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. 그럼 이건 최종적으로 영보다 크거나 같다. 네, 이제 기본적인 절대부등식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